네, 안녕하세요. 강프렉탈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화요일 주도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쌍방울과 광림이 다시 한번 이제 상한가를 기록한 모습이고, 오늘 좀 살펴볼 종목은 디앤씨 미디어라는 종목인데요. 여러분들 오늘 장중에 상한가까지 갔다가 종가를 이 퍼센트로 마감한 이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어, 여기 바른경제 연락처 공일공 육칠이공 사육오육으로 일 번이라고 보내주신 선착순 세 분에게 무료로 추천주를 보내드리니까 많이 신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시장 이제 간단하게 먼저 살펴보면, 자, 시장이 오랜만에 이제 상승다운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 점 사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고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외국인의 매도폭이 큰 폭으로 줄었다. 그리고 기관의 순매수가 강하게 들어왔다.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외국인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왔다. 이거는 방향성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수급 주체가 예, 바뀌고 있다. 기존까지는 계속 최근에 개인들이 순매수를 했었습니다. 이제 근데 개인들이 매도를 시작하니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네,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뭐 쌍방울 광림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제 다른 분들이 많이 다루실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미 다 해먹은 종목이라서 어, 뭐 단기성으로 지-, 접근할 수는 있지만 크게 이거는 이제 물량을 털기 위한 장난이 아닌가. 오늘 새롭게 매수세가 들어온 걸로 판단이 됩니다. 여기 기존의 물량을 다 털었다가 다시금 이제 매수를 하면서, 어, 주가를 끌어올린 모습이고요. 음, 광림도 마찬가지고요. 예, 이런 거 뭐 못 잡으셨다고 아쉬워하실 필요 없고요. 어, 바닥에 있는 종목 천천히 모아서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좀 세력이 이미 해먹고 나간 종목은 크게, 어, 비중을 실지 않는 것이 좋다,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 조금 개인 투자자들이 크게 피해를 본 종목입니다. 디앤씨 미디어인데요. 오늘 시가가 약 이 퍼센트로 시작했고 장중에 상한가를 갔던 강, 강한 재료가 있었습니다. 강한 재료가 뭐냐? 자, 엠, 머니투데이에서 기사를 냈습니다. 단독으로 카카오엔터가 디앤씨 미디어를 인수를 추진한다. 자, 이렇게 인수를 하게 된다고 하면 이게 만약에 사실일 경우에 피인수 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 강한 시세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디앤씨미디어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거의 사천억 이상에 육박하는 조금 이런 미디어 업체 중에서는 좀 큰 대형 기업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이미, 이미 카카오 페이지에서 지분을 약 이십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분을 더 확보할 것이다, 이런 뉘앙스로 기사를 쓴 것이죠. 자, 실사를 돌입했다. 지분 추, 추가 취득을 위해 진행하고 있는 것이 없다고 밝혔으나 뭐 재무 실사를 진행하고 있고 인사, 인수가 성사될지 눈길을 모은다.
디, 아이비 업계 소식통은 이렇게 좀 모호한 문구는 어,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가총액을 일조 원 이상으로 산정하고 기준점으로 삼고 있다. 이거는 그 사람들의 생각이고요. 실질적으로 이게 팩트라는 것은 어디에서도 그 증거를 확인할 수가 없죠. 예, 머니투데이 서정근 기자 지금 토론방에서 엄청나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 자, 그 이유는 바로 디앤씨미디어 뉴스 기사가 나왔는데 사실 무근이라는 기사가 나왔고 공시도 사실 무근이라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사실 무근이다. 해당 내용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공시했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측 역시 인수 추진은 사, 사실 무근이라고 밝혔다. 예, 결과적으로 이게 사실이었든 아니든 저 기자분이 장중에 저런 기사를 썼다라는 것 자체가 주가 부양의 의도가 저는 있었다고 어, 추정이 됩니다. 자, 저렇게 기사가 뜨기 전부터 애초에 어느 정도 누군가가 매수한 모습을 보여, 보였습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정보가 샜다고 보여지고요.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온 모습입니다. 기사 발표와 함께. 그리고 상한가까지 기록했던 모습인데, 자, 상한가 대비 몇 프로가 내려왔죠? 자, 상한가 대비 거의 이십 퍼센트라고 써있는데 실질적으로는 거의 이십팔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한 거랑 마찬가지죠. 왜냐? 지금 삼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여기서 매수했으면 지금 현재가 이 퍼센트로 마감을 하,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일단은 실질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타점은 이 기사가 나왔을 때, 음, 진짜 저게 인수가 사실이라면, 어, 이런 구간, 이런 구간에서는 충분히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손절가를 짧게 잡고 분할 매수해서, 예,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에서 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는 구간은 충분히 있었다. 하지만, 예, 여기서 일단 저 사실 묵은 기사가 나오기 전에 상한가가 이제 곧 풀렸고요. 그리고 한 이 정도 구간을 깨고 내려오는 거는 바로 공시가 나왔습니다. 이제 해명 공시가 사실 무근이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급락을 한 모습이고요. 보통 상한가가 깨지면 개인 투자자들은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가지고, 어, 매수를, 추격 매수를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상한가가 깨진 이후에 진입을 하는 것은 그다지 좋은 방식은 아닙니다. 왜냐, 어떤 이슈가, 어, 악재가 있거나 재료가 소멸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리스크가 큰 자리이고요. 실질적으로 만약에 진입을 한다면 약 한 이 정도, 한 일, 이 퍼센트 정도를 뭐 한 삼 퍼센트까지 밀리지 않는 거를 확인하고 진입을 해볼 수는 있으나, 어, 요즘 같은 시장이 좀 불안정한 장에서는 상한가 유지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 비중을 줄이거나 아니면 전량 차익 실현하는 게 옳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손해를 많이 봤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서정은 그 기자님께서 글을 쓰셨는데 이런 어, 주가 부양을 할, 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사는 좀 자제를 하시는 것이 좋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원 미디어도 같이 상승을 했었는데요. 오늘 대원 미디어가 저는 오히려 더 어, 좋아 보인다. 디앤씨 미디어는 이제 윗꼬리가 많이 나오고 개인 물량이 상당히 물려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하려면 상당히 많은 금액이 필요합니다. 또 시가총액도 크고. 하지만 대원 미디어 같은 경우는 매출액만 보더라도 육백억에 지금 영업이익 백오십억인데요. 시가총액 사천억이죠. 대원 미디어 같은 경우는 매출액 삼천억에 영업이익 백이십억 정도로 이제 시가총액 대비 어, 오히려 디앤씨 미디어보다는 저평가됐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동안 큰 시세를 줬다가 눌렸다가 다시 한번 지지선을 그리면서 조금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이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 알려드리겠습니다. 백이십일 선을 돌파할 수 있는 지점이 아주 좋은 매수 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한다면 하방으로는 좀 닫혀있고 상방으로는 열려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대원미디어 같은 자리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상대적으로 어, 대원미디어도 같이 상승세를 보이긴 했으나 상대적으로 덜 밀린 모습이죠. 삼 퍼센트대로 이제 종가로 마감하였고 어, 상방으로 열려있기 때문에 대원미디어 같은 경우는 충분히 홀딩 가능하다. 그리고 좀 분할로 신규로 접근을 해봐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어, 내일의 관심 종목, 이번 주 관심, 관심 종목을 한번 안내해드리면 에이디엠 코리아라는 이제 임상, 임상 시험을 이제 대리로 진행하는 기업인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임상시험 수탁기관이고요. 최, 이렇게 이런 공시가 나왔습니다. 어, 최근에 과도한 주가 급등락으로 심려가 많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공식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최대 주주의 물량 매도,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모비스는 현재 보유 물량 전체 의무 보유 기관입니다. 주식 매도 계획은 없다. 그리고 두 번째로 경영상 횡령 배임은 사실이 아니다. 이 대 삼 대 주주와는 회사의 영업상 관련이 없다. 주가 변동을 용납하지 않을 것, 주주 가치를 보호할 수 있는 방안 및 조치를 적극적으로 검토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어, 대표가 직접, 대표이사 임종원님 대표가 직접 이런 공지를 올려주는 거는 굉장히 믿음이 가는 행동이죠. 물론 기존에 물려있는 주, 주주들한테는 오히려 좀 화가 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대응 계획이나 현재 어떤 풍문에 대해서 이렇게 의견을 밝혀주는 것은 굉장히 바람직한 자세입니다. 예, 저는 이런 좋다고 보여지고, 실질적으로 제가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보는 이유는 어, 사월 십사일 날 전일날 제삼자 백억 원 제삼자 배정 공시가 나온 이후로 갭상승을 출발하였습니다. 십오 퍼센트 갭으로 출발하였는데 장중에 갑자기 하한가가 나온 모습이고요. 이유는 이 대 주주, 삼 대 주주가 이제 블록딜로 지분 매각을 한다, 그런 소식으로 이제 갔는데 하한가까지 갈 건 아니었거든요. 이거는 누군가가 이제 그 소식을 접해서 물량을 던졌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하한가 물량이 제가 봤을 때 한 육백오십만 주 정도까지 쌓였었는데 그걸 소화하고 올라왔던 모습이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삼백만 주가량 다시 한번 하한가가 쌓였었습니다. 근데 그걸 또 한번 소화하면서 이날 하루만, 하루 동안 거래량이 약 육천만 주가 터졌는데요. 이 정도면은 기존 유통 물량을 거의 다, 어, 기존 주주들이 거의 다 바뀌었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이제 세력이 매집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오늘도 세력의 어떤 움직임이 조금 포착이 되었다. 이런 매수는 이제 개인들은 이렇게 매수를 절대 하지 않죠. 물량을 받치면서 매수하는데, 이런 양봉과 거래량을 동반한 거는 충분히 이제 대놓고, 어, 물량을 매수하고 개인들의 어떤 대-, 바-, 반응, 얼마나 지금 매도세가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체크하기 위함이 아니었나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에이디엠 코리아를 한번 지켜보셔도 좀 괜찮지 않나. 예, 분할 매수로 접근한다면 충분히 지금 가격대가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예, 에이디엠 코리아 같은 경우는 좀 분할 매수로 접근해보면, 어, 괜찮을 것 같다. 이제 제 개인적인 판단이고요. 그, 무조건 이건 뭐 매수 추천이 아니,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관심을 갖고 한번 지켜보시거나 아니면 소량만, 예, 한번 진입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시가총액 천억 원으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 그리고 대표의 주가 부양 의지 이걸 살펴보았고, 예, 이렇게 지금 뭐 급등락하는 종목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갑작스럽게, 어, 큰 폭의 하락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미 급락이 나온 자리에서 상승의 여력이 있는 종목을 진입하는 것이 훨씬 좋다. 이런 데서 꼭지에서 상, 상한가 매수하신 분들은 굉장히 고통스럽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좀 어느 정도 리스크가 이미 좀 제거된, 이미 하락과 조정을 맞은 종목들을 매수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